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일일 티케이의 투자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다행히 코스피, 코스닥이 양봉으로 마쳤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이랑 외국인은 다 매도를 했지만은 기관이랑 투자 쪽에서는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한국 증시가 안 좋다 보니까 기관계에서 특히나 계속해서 매수를 해줌으로써 더 이상 하락하는 거를 방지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매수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 뜻은 개인이랑 외국인은 아직까지 한국 증시를 못 믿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다행히 외국인이랑 기관은 조금씩 매도를 했는데 개인은 대량으로 사들이는 그런, 어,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플러스 이 점 일칠 퍼센트로 마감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플러스 일 점 공이 퍼센트로 마감해서 다행히 상승 모멘텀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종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웹캐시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일봉 육백 일 기준으로 최고점 이만 천칠백 원에서 최저점 육만 천삼백삼십 원, 육천백삼십 원까지 하락했던 종목인데 오늘, 어, 상한가를 찍고 나서 구천백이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도 최고점 사만 칠천삼백팔십 원에서 지금 구천백이십 원까지 다시 한번 반등을 일으킨 상황이고요. 월봉으로 보면은 더 자세히 보입니다. 사만 칠천삼백팔십 원 그대로고 최저점까지 내려왔다가 오늘 다시 한번 반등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의 특징은 일백, 일봉 육백 일 동안 최대 거래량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칠백오십사 퍼센트 이백만 주의 대량 거래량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어, 세력이 확실히 들어왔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백 일 기준으로 지금 모든 저항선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지금 최대 거래량, 어, 오늘 최대 거래량 이전의 최대 거래량인데 유월 달에요. 이때에 지금 저항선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아직 추세가 꺾이지 않았고 오르려면 한참 더 멀었다고 판단이 들고, 어, 지금 마땅한 저항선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뭐 만 원 이상까지 한 만 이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어, 웹캐시 소개해드렸습니다.